두부가 콩이 그 목소리에 반응하는 것 같아.
응.
왜 이렇게 얌전해?
응.
다른 고양이들도?
아니지. 간식을 봤으니까 또 깎아야 먹지.
아, 근데 사람 손톱 깎일 거는 거야?
응. 이게 편해요.
아,
어차피 난 이게 편해서 내가 이렇게 했는데 하늘 언니네 그 다닌 동물병원에서도 사람 걸로 깎는다고 하더라고.
응, 응. 아, 진짜?
응, 다 했어. 한번 체크 좀 하자. 뒷발도 좀 깎을까? 아, 여기 있지. 깎고 있어.
갖고 있으래. 잘한다.
아니야.
나 옛날에 한번 두부 신경 건든 적이 있어가지고. 두부 나오겠다. 역시.
뭘 잘했다고. 잠깐만. 인간적으로 이건 아니지. 야, 딥 키스 하겠다. 야, 너 좀 먹어.
오!
먹어.
오!
먹어.
오! <laughs> 뭐야. 못 빨아야겠다.
빨아야지.
진짜 쩝쩝 소리 장난 아니다.
먹방. 이러고 앉아서 먹는 거야? 두 발을 지 배에 올리고? 넌 됐다. 끝. 발도 깎음 줄게. 됐어.
진짜?
착해. 아니?
두부는 그냥 주는 건데?
끝. 오세요.
더럽다 가지고.
더러워.
더럽지 않아. 응. 안돼, 비키세요. 왜? 처음이야.
뭘 처음이야. 지난번에도 했잖아.
맞네. 두 번째야. 두부 낑거려가지고
편집하면 되지, 그 부분만. 아니, 하면 되지.
다 나왔습니다. 됐어.